저는 처음 감사 나눔을 시작하면서 감사를 매일 써서 나누는 것에 대해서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나의 모습에 크게 불만이 없었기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주 목장에서 감사 나눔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필요성을 많이 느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감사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 나눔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감사 나눔을 거의 매일 5개 이상 감사할 일들을 쓰기 시작해서 100번 가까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바뀐 저의 생각과 경험을 5가지 정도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루 일과 중에서 생기는 일들을 그때마다 기억하고 감사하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저는 감사 나눔을 쓰기 시작하면서 하루에 일어난 일들에 관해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태까지는 그냥 스치고 지나갔던 일들을 감사 나눔에 어떻게 써야 할까 그때그때 생각하게 되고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과 만나는 사람들을 더욱 세심히 들여다보는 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소홀히 지나갔던 상황과 사건들에 대해서 이제는 긍정적으로 보려는 노력이 더해지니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여유가 생긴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 일은 어떤 마음으로 감사를 해야 할 수 있을까? 혹은 아, 이 일을 감사 나눔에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그때 정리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아침에는 큐티, 저녁에는 감사를 합니다. 아침에는 큐티를, 그리고 저녁에는 감사 나눔을 하게 되니까 저녁에 감사 나눔을 할 때 첫 번째 줄을 큐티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일석이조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아침 큐티는 빠지지 않고 하게 되고 말씀으로 누리는 은혜가 그전보다 풍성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셋째로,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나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 나눔을 쓸 때 단 몇 개를 쓰더라도 정기적으로 쓰게 되니까 몇십 번째를 넘어가면서부터는 나의 생각과 내 안에 잠재되어 있던 감정들을 잘 정리하는 습관이 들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글쓰기가 발전이 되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긴 사연을 짧게 요약하는 일은 생각을 집중하게 만들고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을 주는구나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는 내 주위의 사람들에 대해서 관찰하고 배려할 것들을 찾게 되는 버릇이 생깁니다. 감사 나눔을 쓰다 보니까 내 생활의 패턴이 보이고 좀 더 개선되었으면 좋을 부분들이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삶의 패턴을 좀 더 활기차고 감사할 내용들이 넘쳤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우리 또 성도들과 함께 시간을 더 보내는 일들을 만들게 되고 또 VIP들과 교제를 나누는 사건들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의욕이 들게 되는 것도 감사 나눔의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한층 성숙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감사 나눔이 사실상 허공에다 대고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성도들과 나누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하루의 모든 일들이 다 감사로 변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듯이 무엇을 적든지 그것은 당연한 감사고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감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작은 감사를 하나하나 적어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참 많았다라는 생각도 들고 하나님 사랑을 구체적으로 깨달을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세하게 감사를 매일 적다 보니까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폭이 넓어지고 성숙해져서 감사할 일들이 더 많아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더 많이 감사할 수 있는 축복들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주 감사하는 자식에게 용돈을 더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께서도 날마다 감사하는 자식에게 축복을 더 주고 싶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은 앞으로 계속 감사 나눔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와 축복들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